출애굽기 20장에서 23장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로운 법이 주어지죠. 우리는 이 법을 율법이라고 부릅니다. 신약 성경에 조금 더 익숙한 우리는 율법이라고 들으면 조금 복음과 반대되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하지만 신약 성경의 복음과 반대되는 율법은 사람들이 잘못된 의미를 부여하여 변질된 율법, 변질된 법입니다. 우리가 출애굽기를 읽어나갈 때, 그래서 율법에 대해서 율법이란 단어를 계속 들을 때 어색하거나 불편한 느낌으로 들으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지난주부터 살펴보고 있는 이 율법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졌다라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살고 있다라는 강력한 증거이자 축복이었습니다. 그 출애굽기에서 율법이 주어졌다라는 것은 이 율법을 지킴으로 사람이 의롭게 되느냐 마느냐의 의미로 주어진 것도 아니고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의롭게 되기 위하여 율법을 지킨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출애굽기 19장 8절에 보면 백성들은 기쁨으로 가득 차서 이 하나님의 법, 율법을 기다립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백성이 일제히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겠습니다. 기쁨에 가득 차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감사하고 기다립니다. 왜냐하면 율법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이었거든요. 그래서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신은 하나님의 백성입니까? 라고 질문하면 이들은 아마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순종합니다. 시편 1편 저자의 고백처럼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밤낮으로 순종합니다라는 대답이 나오는 것입니다. 하기 싫은 일을 하기 싫은 것을 억지로 해야 되는 그런 율법이 아니고 하나님의 지배를 받고 이 율법을 지키고 순종함으로써 아, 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라는 강력한 이런 자의식과 기쁨이 생겼던 겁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도착하죠. 그곳에서 약 이들은 11개월 동안 철저한 합숙 교육을 받습니다. 어떤 합숙 교육이냐면 율법 교육이었습니다. 400년 동안 이들을 지배하던 이집트의 사회, 문화, 경제, 또 법철학, 법체제, 종교 등 모든 이집트화 되어 있던 세계관들을 삭제하고 새로운 하나님 나라에서 통하는 세계관을 이식해야 됩니다. 그 세계관이 율법이고 율법 교육이 시내산에서 11개월간 집중적으로 진행되었던 것이죠. 성경 본문으로 따지자면 출애굽기 19장에서 민수기 10장 10절까지 이들은 아주 긴 시간 동안 많은 내용을 집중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교육을 받습니다.
율법은 크게 두 가지 기능이 있죠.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이것은 예배로 나타납니다. 또 하나는 뭐죠? 이웃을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다른 공동체와 다른 이웃과 어떻게 함께 살 것인가, 이웃사랑입니다. 성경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을 분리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 사랑은 곧 이웃사랑으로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를 잘 드렸다라는 것은 예배를 드려서 내가 감동받고 눈물 흘리고 은혜를 받았다 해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잘 드렸고 은혜를 받았다는 것은 이웃사랑으로 나가야 완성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법 이야기가 아니라 이웃사랑이 바탕이 된 공동체를 위한 하나님의 강력한 사랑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읽을 때 문자적으로 읽어서도 안 되고 현대의 어떤 법 논리, 법 철학을 가지고 읽어서도 안 됩니다. 율법은 400년간 이집트화되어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완전히 새로운 개념입니다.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하고 한 번도 접해보지 못한 완전히 새로운 개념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제 앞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그 약속을 실행해 나갈 메신저들인데 이제 어떻게 함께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한 규범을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 꼭지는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살인이 발생되었을 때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 문제를 다룹니다. 즉 사람을 죽였을 때 의도적이고 계획적이었는가 아니면 우발적인가를 다룹니다. 이 전자, 그러니까 계획적인 살인은 협상할 수 없는 처벌을 받습니다. 계획적으로 남을 죽였으면 사형입니다. 이 메시지의 핵심은 후자입니다. 그러니까 우발적으로 사람을 죽였을 때는 한 곳으로 피해서 도망갈 것을 명령을 하죠. 이 법의 보다 자세한 설명은 민수기 35장을 보면 이 도피성에 관한 법이 좀 자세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왜 후자가 핵심이냐면 이 법으로 인해 끝없는 피해 복수를 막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고대 근동 지역에서 계획적이건 우발적이건 죽음은 죽음으로 갚습니다. 이게 합법입니다. 그런데 사람의 죄성은 1대1로 끝이 나지 않습니다. 게다가 우발적으로 죽임을 당한 피해자의 가족이 분노하여 우발적인 사고를 저지른 사람을 죽였다면, 복수했다면, 보복했다면 여러분, 또 죽임당한 가족들은 억울하지 않겠습니까?
분노는 분노를 낳습니다. 우린 너무 잘 압니다. 분노를 분노를 낳습니다. 1대1의 이 평균적인 싸움이 아니고 가족 대 가족, 가문과 가문, 지파와 지파의 싸움으로 번져나갑니다. 그러면 그 끝은 어딜까요? 어느 한 가족, 가문, 지파의 몰살로 끝이 납니다. 공동체가 파괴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죄성과 폭력성과 분노를 아시기에 법으로 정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공동체를 지키기 위해 분명한 선을 정하시는 거죠. 우발적인 살인을 저질렀을 경우 도피성으로 피해서 들어가서 살아야 된다라는 법을 제정합니다. 16절은 사람을 파고 사고 파는 인신매매를 계획적인 살인으로 간주해서 단호하게 사형으로 처벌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15절과 17절의 의미를 여러분 문자적으로 읽으면 다소 지나치지 않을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또 문자적으로 읽으면 우리 말씀을 듣는 분들 좀 뜨끔할 수가 있습니다. 또 17절 같이 부모를 저주했다라는 것은 이 진위를 가리는 것도 쉽지 않을 겁니다. 이 저주한 것을 재판장이 어떻게 좀 판결을 해야 될까요? 누구의 말을 더 잘 들어야 될까요? 그러니까 학자들은 이 15절과 17절도 이 12절과 14절의 이 살인에 대한 기준에 따라 해석할 것을 제안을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노후에 힘이 없는 부모를 이 아들이, 자녀가 의도적으로 봉양하지 않고 죽게 내버려 뒀다면 여러분 그것은 의도적인 살인이 되는 거죠. 이게 의도적인 저주가 되는 겁니다. 이러한 해석의 원리는 앞으로 우리가 살펴볼 율법의 계명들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즉 기록된 율법의 구체적인 내용의 케이스대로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본문의 본의가, 율법의 본의가 무엇인지 물으면서 해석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율법에는 우리 인간 세상에서 공동체 간에 발생하는 모든 문제가 다 담겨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고 있는 이 기록은 3000년이란 엄청난 시간 전에 기록된 문서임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두 번째 꼭지는 첫 번째 내용보다, 첫 번째 꼭지의 이 사안보다 더 애매합니다. 타인을 다치게 했을 때 한 법이죠. 그리고 18절과 27절까지에는 이 모든 상황을 설명을 하지 않습니다. 수많은 상황을 설명하지 않는다고요. 그러니까 몇 가지 샘플만 보여줘요. 그러니까 이제 공동체 안에서 발생하는 수많은 케이스들을 이 율법의 진의를 잘 알고 판결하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명백하게 해를 입히려고 의도했지만 상대방이 죽지 않고 다치기만 했다면 상대방이 회복할 수 있도록 적절한 보상을 해야 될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현대 독자들은 이 본문을 읽으면 좀 당연한 것으로 이해하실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사고 나면, 교통사고 나면 무엇을 부르면 되죠? 보험회사 부르면 되죠. 그리고 사고 나면 보험부터 생각이 납니다. 그런데 여러분, 3000년 전에는 보험, 무슨 보험입니까? 그리고 우리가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당연히 누가 나를 해했으면 이 사람이 나의 해함을 갚아줘야지 했던 것이 당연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20절에 종을 쳐서 죽이면 우리가 위에 논의된 규칙에 따라 사형을 받거나 도피성으로 가야 됩니다. 근데 고대 근동에서 종은, 노예는 주인의 마음대로 처분할 수 있는 대상이기 때문에 노예를 죽인다고 해서 문제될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율법은 충격적인 겁니다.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것이고 받아들이기 어쩌면 어려운 것일 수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고대 근동 공동체는 가족 단위로 한정이 됩니다. 금씨성을 가진 사람만이 제 이 가족이고 이웃입니다. 김씨성, 박씨성, 아니 노예는 나의 공동체가 아닙니다. 나의 가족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출애굽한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후에 너희는 내 백성이다, 너희는 내 가족이다라고 묶어주신 겁니다. 충격적인 멤버십입니다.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던 멤버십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말씀을 순종하는 사람들을 다 가족으로 묶어주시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여기 앉아있는 우리 모두를 형제 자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좀 계속 보겠습니다. 22절입니다. 이 22절도 구체적인 설명이 없이는 참 해석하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까지 좀 살펴봤듯이 율법은 단순히 누가 어떤 잘못을 했는지를 판결하기 위해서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공동체의 상생을 위해서 주어진 것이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공동체의 상생입니다. 자, 두 남자가 싸웁니다. 두 남자가 싸우다가 옆에 있는 임신한 여인을 칩니다. 이게 의도적이든, 싸움은 모르겠습니다. 의도적이든 의도적이든 않든 타자, 삼자가 옆에 있는데 이 여인이 임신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 임신에 이 여인의 배를 친 것 같아요. 성경에는 낙태라고 기록이 되어 있죠. 근데 원문을 보면 아이가 나와버린 겁니다. 그래서 충격을 받고 아이가 일찍 나온 거죠. 그래서 어떤 번역서들을 보면 조산하다라고 한 번역도 있고 유산되었다라고 한 번역도 있습니다. 이 둘 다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현대의학 이전에 대부분의 조산아들은 죽음을 맞습니다. 지금도 조산하면 아이들이 인큐베이터에 들어가서 겨우겨우 살려내죠.
그리고 성경 대부분에서 조산했다라는, 아이가 조산했다라는 것은 죽음을 가정합니다. 그래서 3000년 전에는 조산은 곧 아이의 죽음이 자연스러웠던 겁니다. 본문을 조금 더 보면 그때 아이가 해를 입지 않으면, 다행히 아이의 건강이 악화되지 않으면 산모에게 적당한 보상을 하라고 하는데, 문제는 아이가 죽었을 경우 생명은 생명으로 갚으라고 하죠. 자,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살인에 대한 처벌을 규정한 12절과 14절의 원칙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고의적인가 우발적인가. 그러니까 23절, 25절을 1대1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공동체는 고대 근동의 공동체와는 다르게 함께 살아가는 방향에 초점을 맞추고 율법과 법을 해석해야 된다는 겁니다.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26절과 27절에 나오는 샘플로 어떤 하나를 샘플로 가지냐면 노예에 대한 샘플을 가집니다. 노예는 이런 샘플로 규정할 가치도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노예가 다쳤을 경우를 예로 든다고요. 고대 근동사회는 노예가 다쳤을 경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생각도 안 하고 고민도 안 합니다. 그럴 가치의 대상이 아니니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지도 않는 노예를 샘플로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집트에선 노예였으니까요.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에서는 뭐 노예 제도의 찬반을 말하지도 않고 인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인권은 근대에 생겨난 개념이죠. 본문에서 노예를 주인의 경제적 가치로 이해를 합니다. 가정을 합니다. 그래서 노예가 상해를 입으면 부상당한 노예를 놓아주고 대신 노예에게 상해를 입힌 사람은 노예의 주인에게 금전적으로 보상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 주인에게 손해를 줬으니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공동체가 함께 살아가는 방향에 초점을 계속 맞추고 계십니다. 노예도 주인의 집에 놓여서 상처가 회복될 수 있을 때까지 쉼을 얻습니다. 그리고 회복되면 다시 일자리를 찾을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노예 주인은 자신의 재산이었던 노예를 억지로 놓아주는 것이 아니고 노예를 다치게 한 사람에게 금전적인 보상을 받고 놓아주는 겁니다. 또 노예를 다치게 한 사람은요, 노예조차 함부로 대하면 안 된다는 것을 알려주는 거죠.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공동체에게 주신 율법을 살펴봤습니다. 또 앞으로도 여러분, 우리는 계속 살펴볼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신 그 핵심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함께 살아가는지 그 길을 제시를 해줍니다.
창세기 1장 28절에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면서 그 계획을 말씀하시죠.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에 충만해서 어떤 거 하라는 겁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라는 겁니다. 그 일을 이스라엘이 감당해야 됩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됩니다. 그 시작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해서 시작을 하고 계신 거죠. 그럼 이 세상은 개인에게 피해가 가면 조금도 양보하지 않죠. 분노합니다. 용서하지 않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분노하며 감정을 표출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은 달라야 함을 이야기를 합니다. 나만 잘 사는 것이 아니고 함께 잘 살아야 됨을 이야기를 합니다. 거기에 용서가 있고 양보가 있고 사랑이 있고 혹 해를 가했을 경우 당연한 미안함이 있는 겁니다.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 여러분, 딱딱한 이 법이 아니라 공동체가 평안하고 행복하기를 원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따뜻한 권면에 귀를 기울입시다. 그리고 공동체의 하나됨을 위해서 내가 먼저 기도하고, 내가 먼저 손 내밀고, 내가 먼저 연락하고, 내가 먼저 작은 마음을 표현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고 또 개인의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하다가 일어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 조금 딱딱한 법을 읽었으나 이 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알려주십니다. 우리 안에서 하나님, 우리는 다